논어 121번째 시간 헌문의 4장에서 6장을 보겠습니다. 4장 자활 방유도엔 위언 위행하고 방무도엔 위행 언손이니라. 나라에 도가 있으면 위언하고 위행하며 나라에 도가 없으면 위행하고 언손, 말이 공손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다시피 이 장에서 핵심은 이 위자의 위자, 위자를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위행은 공통되죠. 위행은 이제 언어에서 차이가 나는 거죠. 하나는 위하고 하나는 손해야 이런 거죠. 위언과 언손이 당연히 상반되는 얘기일 수밖에 없겠죠. 위는 보통 이제 고자로 해석합니다. 우리 이게 보통 위험할 위자라 그러잖아요. 높은 데 가면 위험하잖아요. 이게 이 추상적인 게 그 구체적인 거하고 호환이 되고 그 역으로도 가능하죠. 이게 이제 중국 언어의 특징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고상하다 정도로 풀 수가 있죠. 근데 고에는 이제 위험하다, 험난하다는 뜻도 포함되어 있으므로 위험을 무릅쓰고 솔직하고 준엄하게 말하라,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라에 도가 있으면 고상하게 말하고, 그러니까 준엄하게 얘기해라. 그리고 행동도 이제 고상하게 행동해라. 이렇게 되는 건. 다만 나라에 이제 그 무도하면은, 이 행동은 그렇더라도 말은 좀 공손하게 할 필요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약간 비슷하면서 다른 해석 중에 하나가 이제 바를 정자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게 좀 이해하기 편하죠. 나라에 도가 있으면 똑바로 말하고 올바로 말하고 정직하게 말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라는 얘기죠. 다만 나라에 도가 없을 때는 정직하게 행하되 말은 공손하라는 얘기죠. 나라가 잘 운영되지 않으면 통치자는 신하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질 않아요. 듣고 싶어 하지도 않고 듣질 않아요, 얘기를 해도. 그럴 때에는 말 한마디가 생명과 관계될 수 있습니다. 가능성이 아주 높아져요. 위험해집니다. 그렇다면 행동은 항상성을 갖고 움직이지만 말은 가려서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건 아마 관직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는 그 충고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처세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처세술이라기보다는 이 몸가짐에 대한 걸 보는 게 더 편할 듯 합니다.
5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활, 유덕자는 필유언이오니와 유언자는 불필유덕이니라. 인자는 필유용이오니와 용자는 불필유인이니라. 여기서는 이제 언과 덕, 그리고 이제 인과 용, 요 관계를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서 핵심은 필유와 불필유 이렇게 되는 거죠. 공자가 이제 필자를 써서 강조를 했단 말이에요. 덕과 언의 관계는 덕의 감화력하고 관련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내면에서 우러나서, 그러니까 덕이 풍부한 사람은 덕성을 많이 함양한 사람은 내면의 덕성이 겉으로 자연스럽게 우러나와서 그게 말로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면이 겉으로 자연스럽게 우러나니까 필유언이 됩니다. 근데 그 역방향은 반드시 덕이 있진 않다는 거죠. 이건 뭐 충분히 수긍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 잘하는 사람이 덕을 가졌냐, 이건 전혀 별개의 문제죠. 주자는 이 유언을 능언으로 봤어요. 말을 잘한다 이렇게 본 거죠. 능숙하게 말을 한다 이렇게 봤는데, 조선시대 다산 정약용은 이와 반대로 입언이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덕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글을 지어서 후세에 남긴다는 거죠. 근데 후세에 글을 지어 남긴 사람이 반드시 덕이 있느냐, 뭐 그건 별개 문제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진짜 언술이 뛰어나다는 본 것이고, 다산 이거는 글을 짓는 것까지 포함시켜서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 덕이라는 내면성하고 입놀림이 좋다 그래. 말재주의 대비는 공자가 늘 강조한 테마라는 걸 여기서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죠. 뒤에 인과 용의 문제가 이제 언급이 됩니다. 이 용은 용기이기도 하고 용맹, 그냥 용감함이죠. 용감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훌륭한 자질이란 말이에요. 근데는 공자는 이 용에 대해서 유보적인 태도를 취하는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용이라는 덕성이 한 발짝만 더 나가면 그러니까 어떤 다른 쪽으로 치우치기 쉬운 속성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컨대 그러니까 만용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사나움으로 변모하는 그 휘발성을 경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과 덕이 같이 가듯이 인이 그 덕의 일종이잖아요. 그러니까 내면의 덕성이 우러나는 그 인, 그게 있으면 그 부당한 일이 봤을 때 당연히 용기를 발휘하게 되는데, 그렇지, 용기만 뭐 이렇게 힘세거나 이거 해서 갖는 용기는 인과는 상관이 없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혼돈할 뭐 필요는 혼돈하진 않겠지만 어쨌든 인과 용의 관계, 덕과 언의 관계는 내면성과 그렇지 않은 거의 상관관계를 얘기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6장입니다. 남궁괄이 문어 공자왈 예는 선사하고 오는 탕주호대 구 부득기사 연하고, 아, 연자를 여기서 끊었군요. 우, 직, 군가, 무직은 군가이 유천하 하시니다. 부자 부답하시고 남궁괄 출이연을 자왈 군자제라 약인이여 상덕제라 약인이여. 남궁괄이 선생님께 공자께 여쭈었습니다. 예는 활을 잘 쏘고 오는 배를 이 탕주, 일단 통설대로 배를 끌었습니다만, 육지에서 배를 끌었다는 얘기예요. 육지에서 배를 끌었습니다만 모두 제명에 죽지 못하였습니다. 우와 직은 몸소 농사를 지었지만 천하를 소유하였습니다. 공자께서 대답을 하지 않으셨는데 남궁괄이 나가시자 말씀하셨다. 군자로구나 이 사람은, 덕을 숭상하는구나 이와 같은 사람은, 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남궁괄이 누구냐에 대해서 이제 이론이 분분하죠. 주자는 남궁괄을 공자 제자로, 남궁이 성입니다. 괄이 이름이고, 주자는 공자 제자로 보았고, 그 이전에 고주에서는 노나라의 대부로 봤어요. 벼슬한 사람으로 봤어요. 근데 또 청나라 때 학자들은 이 남궁이라는 성에 주목을 해서 이 귀족의 일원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동궁, 서궁, 남궁, 북궁이라 그래서 이 궁이라는, 그러니까 궁궐의 동쪽, 남쪽, 서쪽, 북쪽 이렇게 쓴 그 지역으로 이 궁이라는 명을 쓴 사람들은 대부분 귀족의 일원이었다는 이름에서 착안을 한 거죠. 근데 여기에 지금 남궁괄이 문어 공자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제자였으면 공자라는 칭호를 썼을까가 좀 의문시 돼서 이 제자란 말에는 조금 사람들이 의아해할 필요가 있는데, 이게 지금 헌문편이란 말이에요. 논어가 10장 이하로 넘어오면 이게 이제 약간의 혼선이 오기 시작해서 후대에 기록된 것이라는 설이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그러니까 칭호 문제도 당연히 이제 선생님이니까 자라 그랬을 텐데 여기는 지금 공자라 그랬으니까 제자일 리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이 후대에 쓰여진 것 때문에 이것도 좀 주저가 되는 거죠. 주자도 그걸 감안하면 이런 얘기를 했는 듯합니다. 어쨌든 남궁괄은 지금 여기 예와 오라고 하는 사람을 들어서 당시에 만연했던 폭력적 풍조를 혐오를 했던 거죠. 그래서 그와 반대되는 우와 직, 그 사람을 대표하는 문명화를 찬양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사냥과 농사, 폭력과 정착 문명을 대비시켜서 말한 게 되게 인상적이죠. 그러니까 그냥 남궁괄이 사람들에 논평한 얘기 정도에 그치는 게 아니라 당시의 풍조를 애둘러 이제 표현을 했던 것이죠. 공자는 이 말을 알아들은 거죠. 그래서 대답을 안 하고 있다가 남궁괄이 나가니까 이제 아, 군자구나, 덕을 숭상하는 거라고 칭찬을 한 겁니다. 이 정도로 전체적인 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오와 예가 나오죠. 예는 뭐 활을 잘 쏘는 사람으로 워낙 유명한 사람이고, 오는 당대의 역사, 힘이 굉장히 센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오가 얘의 아들입니다. 얘가 이제 활을 잘 쏴서 자기 임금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는데, 왕위에 올라서 좀 해이해졌죠. 그러니까 또 신하가 이 얘를 죽이고 얘 아들 오를 데려다가 길렀죠. 길렀는데 이 사람이 역사로 크게 자라난 거죠. 물론 이제 이 훌륭한 역사도 나중에 제명에 죽질 못합니다. 부자가 제명에 죽질 못하는데, 이 탕주를 일반적으로 배를 끌다, 밀다 이렇게 되죠. 끄는 건 앞에서 끄는 거고 미는 건 뒤에서 미는 건데, 어쨌든 육지에서 배를 끌 정도면 이 상당한 이 힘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탕자를 두고 보통 밀다 끌다로 보는 해석에 반해서 오가 다른 부족하고 전투를 하다, 이 고대 사람이거든요. 전투를 하다가 그 적군이 탄 배를 이제 뒤집어 엎다고, 뒤집어 엎다는 뜻으로 보기엔 탕자의 그 뜻이 가깝긴 한데, 그래서 오는 전투 중에 배를 뒤집을 정도니까 또 엄청난 힘이죠. 배를 뒤집었다, 뭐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어쨌든 오와 예에 관해서 전승 과정이 여러 가지인데 통설로는 그렇게 얘기하는 것만 이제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연이라는 글자가 나오죠. 구 부득 기사 연이라. 이 연자가 이 끝에 올 때는 이게 어조사 언자랑 똑같습니다. 종결어미 이런 거죠. 종결어미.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부득기사에서 끊었어요. 예선사하고 오탕주 한데 구 부득기사에서 끄는 거죠. 그리고 연이나 그러나 우직군가 이유천 이렇게 끊어 읽은 거죠. 이게 율곡도 그렇게 읽고 관토도 이렇게 끊어 읽었어요. 아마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연이라고 하는 그러나라로 있는 접속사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러나를 보면 완전히 대조가 되긴 하는데, 중국 사람은 전통적으로 지금 현재 중국도 연을 뒤에 붙여서 읽습니다. 요게 약간 읽는 방식의 차이가 있다는 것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 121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